우리는 이제 선데이 마켓을 잠깐 갔다가 밥을 먹고 이마고몰에 갔다가 반딧불을 하러 갈 예정입니다. 자, 우리 아인이는 지금 선데이 마켓 가려고 선크림을 짜고 있습니다. <laughs> 바르세요. 아우치가 뭐야. 이제 스스로 바르는 형아가 됐습니다. 엄마가 도와준다 그래도 싫다고 스스로 한다네요. 자, 선데이 마켓을 가고 있습니다. 어제 아피아피는
아, 야시장이랑 분위기가 많이 다르네.
물건들이 없고 먹을 것만 많았는데 오늘은 좀 물건이 많다 그래서 기념품을 찾아봅니다.
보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조금만 찍다가 패스하는 걸로.
그러게.
하지만 이건 안 됩니다. 저는 못 써요. 아인이 써볼래? 아니야, 맞아. 아빠 보여줘.
어, 귀엽네.
어, 귀여워.
그러게.
어, 이거. 어, 귀여워.
막 만지면 안 돼, 아이나? 그러게, 귀엽다.
나 거북이였는데? 거북이 하나 사고 싶다.
<laughs> 그러게.
이런 거북이. 이런 거북이 사야 되겠다. 사고 싶어.
끝까지 안 가고.
날씨 봐. 어, 아니나 전통 기타다, 전통 기타. 이거 전통 악기 같은데?
안녕, 토끼야. 안녕, 개구리야. 안녕, 말멜로야.
아이나, 아이니 본다, 양이가.
너무 좋은가 봐, 아기가.
아, 진짜 귀엽게 생겼다.
그냥
예쁘지?
아기 같아, 아기.
어.
아기 개구리 같아.
가자. 어. 아, 이거 맞아.
아이나 이거 맞아? 아, 네.
자, 요렇게 세 개를 10링깃에 골랐습니다. 담아주신대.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지금 엄마는, 아이나 엄마는 기념품 선물 사러 갔고, 아빠랑 아이니만 커피 사러 코피핑에 가고 있습니다.
아기 나가. 아기가 말해주면 선생님한테.
어?
어떻게 말해, 아빠? 개구, 개구, 개구.
예뻐?
애기가 뭐야?
유이청 가는 길.
나 얘 지금 되게 예쁘네. 역시 화장을 하고 다녀야 돼.
아, 원래 예뻤어.
어디로 가? 내려가야 돼?
여기
이마고 모래 가려다가 너무 늦어서 유이청감. 우리 집은 항상 늦음. 완전 JJ 대문자 J인데 맨날 늦음. 자리가 그렇게 막 엄청 많지 않네. 사람 너무 많다.
유이청에 왔는데, 그래, 우리 시간 없으니까 딴 데로 가자.
패스.
패스.
외국에 와도 맛집에 줄 안 섬. <laughs> 네.
이제 다 철수하고 있네.
그래서 지금 그냥 데일리 커피 가고 있는데 그 코피핑과 데일리 커피를 그냥 조식 식당이라고 생각하고 지겹지만 또 가는 걸로.
구내식당, 구내식당. 근데 데일리 커피는 맛있었어.
하지만 안 먹어본 메뉴. 빨리 줘, 안 줘?
우와. 아이나, 여기 봐. 맛있을 것 같나요?
아이나, 여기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
이거?
밥?
연어?
아, 밥이 제일 맛있었어.
엄마 이제 따뜻한 물 줘.
요구사항이 많은 우리 4살.
아니야. 내가 아니야. 나도 살이야.
아, 5살 미안. <laughs> 요구사항이 많은 우리 5살. 아, 형아 나이를 엄마가 깜빡했네. 메뉴를 3개 시켰는데 그런대로 다 맛있게 잘 먹은 1인분을 먹고 있는 우리 5살. 이제 2개로는 모자란 우리 집.
간다.
아빠는?
아빠도 탈 거야. 반딧불놀이 출발. Hello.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봐봐.
언니 탔어.
여기 여기. 우리는 그 트립닷컴에서 예약한 웰컴 드링크.
와, 아니다. 근데 구름도 있고 날씨 진짜 좋다. 그치?
구름이 있으면 날씨가 언제 좋은 거야?
아니, 저렇게 하늘이 맑잖아, 지금. 어둡지 않고.
비도 안 오고.
그치? 1박 7일이거든? 네, 그
예뻤어. 날 바라봐주는 그 눈빛, 날 불러줘서 내 목소리. 아하 아하 눈앞이면 난 너무 예뻤어.
조용히 해, 아이들. 다 왔다. 아, 누구 데리러 왔나 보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름이 써있나 봐.
어. 플래시는 뿌리. 아, 한 마리 누워있어.
세 마리야, 세 마리. <laughs> 미련 좀 버려. 악어를 그렇게 찾고 싶으면 악어 못 찾으셔서.
나라.
I like this.
프리 할 수 있어?
Oh my god, 예뻤다. 오케이. 자, 악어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Very big 악어.
어디?
오, 진짜다. 얘 올라오고 있어, 일로 오고 있어. 오. 왠지 여기로 뛰쳐 올라오는 거 아니야?
없어요. 아, 들어갔다.
들어갔어.
날아간다. 들어갔어. 날아간다. 안녕하세요.
아니, 도대체 이걸 어떻게 보죠? 갔어, 갔어, 들어갔어.
아빠 팔 내밀면 안 된대.
들을 포기함.
아니, 나 옷이 없어.
안 돼, 안 돼. 아이나 옷이 없어.
옷이 없어.
안 돼. 아이나 젖는 건 안 돼.
옷이 없어. 젖으면 안 돼.
감기 걸려, 감기 걸려.
아이나, 물놀이, 바다놀이 다 할 거야.
내일부터 할 거야, 내일.
내일부터 할 거야.
오늘은 아니고.
얘 바다 무서워하던 애 아니었어?
아이나 일어나, 몽댕이.
<laughs> 궁뎅이 다 젖었어.
엉덩이 봐봐. 이거 보라고. 난 모른다, 이제.
왜 이렇게 좋아해?
어떡하냐. 얘 뭐 물놀이 못해서 환장한 애네, 진짜.
바다에
아, 옷을 왜 안 챙겨왔을까?
이거를 이렇게 할 줄 몰랐잖아. 완전 나 바다에 갈 줄 완전 몰랐어.
아, 나는 알았어.
나 바다 가는 줄 그때 안 갔었어.
아, 그래, 선셋 여긴데? 선셋 포인트. 그래서 여기 다 발 담그고, 여기에 비치는 걸 원래 찍어주거든.
아니야. 배만 타고 돌아갔었던 기억이 있네.
근데 우리 어차피 선셋 스냅 한 번 할 거라. 얘 어떡해, 진짜.
진짜 신났네.
여기 한 명 더 있다. 아이나, 안 돼. 옷 다 젖어.
가자. 이게 말이 돼?
오.
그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열어봐.
보여? 아니, 손대봐, 아니, 손대봐. 여보, 한다.
어.
그냥 반짝이는 거밖에 안 보여.
날라. 반딧불이 실제 모습.
커, 되게.
그러게.
아니, 나 이거 봐봐.
왜 빛이 안 나?
지금 밝아서.
지금은 밝아서 그래, 이거 봐. 되게 크지, 생각보다.
어.
이거야, 이거. 이게 반딧불이.
왜 안
안녕.
안녕. 반딧불이 안녕해, 이제. 못 날아간대.
반딧불이 있어요?
어, 못 날아가, 못 날아가.
남자야, 남자.
남자.
<laughs> 남자.
어. 바꾸길 잘했네. 아이나, 여기 어때?
좋아.
여기 또 아이니 침대야?
여기 또 아니 침대.